헝가리의 높은 자살률은 도움을 주고받을 권리라는 캠페인으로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한다. 나도 우리 마을 안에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마을 사람들이 함께 만나 알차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마을이 되지 않을까? 작은 친목 모임인 우크렐레 동아리가 시작되었다. 우리 마을의 공동체는 학습마을로 선정되면서 여러 가지 활동으로 다양화되었다. 보다 지속적인 만남과 소통의 질을 고민하면서 시작된 숲으로 통하는 마을. 우리 마을 사람들은 마음까지 터놓는 이웃으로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을까?
지금 현재는 미디어 마실 하고 있고 우크렐레 악기 가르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바이올린 배우고 있고. 그동안 참여했던 거는 수도 없이 많은데요. <laughs>
일단 우쿨 알카네를 이제 엄마들끼리 우쿨렐레를 배우면서 많은 엄마들을 알게 됐고, 아이올라 단지뿐만 아니라 다른 단지에 있는 엄마들과도 많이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마을 활동을 이렇게 활성화된지를 사실 몰랐어요. 전혀, 전혀 모르고 얼마 전에 이제 아는 지인한테 그 카톡 초대를 받으면서 아, 이렇게 여러 가지 무슨 활동이 있구나 하는 걸 처음 알았고, 그전에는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하는지 몰랐고, 그냥 개인적으로 뭐 문화센터, 뭐 예전에 문화센터도 갔었고, 뭐 운동하고 이제 개인적으로 뭐 배우고 싶을 때 알아봐서 배우고 그랬죠. 문화센터는 뭐 이제 뭐 그 같은 사람들과의 소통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배우고 싶은 거, 딱 배우고 싶은 것만 뭐 돈을 내고 교육비를 내고 배워서 오고, 그 학기가 끝나면 이제 그 뭐 다른 거는 그냥 단절이 되는 거죠. 거기 내가 배우고 싶었던 것만 배우는 걸로 끝나는 거니까. 근데 이 마을 학습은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예, 많이 변화가 있었죠. 일단 이를테면 당장 휴대폰에 저장된 카톡에 있라든지 주소록에 있는 인원만 해도 훨씬 많아졌고, 밖에 나올 일이 별로 없었는데 이제 밖에 나올 일이 엄청 많아졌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제 아이 같은 경우도 외동이라서 그닥 뭐 학교나 뭐 어디 시설에 기관에 가지 않으면 친구들을 사귈 일이 많지 않은데 이제 이런 활동을 통해서 많이 친구들을 많이 사귄 것도 있고 말도 엄청 많이 늘었다고 해야 되나? 네.
이 마을에 오기 전에는 항상 거의 아파트에 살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폐쇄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 바운더리 안에 누군가를 잘 넣지도 않고 제가 그 바운더리를 깨고 밖으로 잘 나가지도 않는 성향이라서 아파트에 살면서 아이 유치원 픽업하는 거 빼고는 밖에 거의 나가본 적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아파트에 살 때는 내가 다른 사람을 꼭 만나야 해? 나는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아. 나 혼자도 얼마든지 재밌게 잘 살 수 있어. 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이 마을에 이사 와서 내가 이 사람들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고 인생이 많이 즐거워졌다, 행복하다 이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그 사람들을 덕분에.
이런 마을 자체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파트 생활에서 그냥 문 닫고 들어가면 옆집도 모를 정도로 되게 각막하잖아요. 근데 여기 와서 정말 단독으로 이사를 잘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뭔가를 배우고 같이 그걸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이사를 잘 왔다는 생각이 시간이 갈수록 더 들어요.
아니, 그러니까 마을 활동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를 고려하거나 그럴 때, 아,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함께 할 수 있는 그 공동체가 없는 곳으로 간다는 게 잘 내켜지지가 않는 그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은 다 여기가 다 자가잖아요. <laughs> 다 자기 집인데 저는 이제 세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그럴 때 가끔가다 이 더샵도 나왔을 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요만큼의 거리도 꽤 먼 거리인 거예요. 이게 거리가 아이들도, 그러니까 마을 공동체라는 게, 그러니까 아이들도 집 문을 열고 나가면 아파트처럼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또 어디 가서 남의 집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문만 열고 나가면 몇 발자국 뛰면은 바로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친구들하고 놀기에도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아파트로 별로 이사 가고 싶지 않은 생각도 들고 주택가에 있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럼 이런 주택가 중에 집값이 좀 싼 동네로 이사를 할까 싶다가도 거기에는 이런 공동체나 이런 느낌들이 또 없으니까 그게 또, 아, 그럼 여기서 그냥 계속 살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을 공동체가 저는 되게 좋고 마음에 들고 이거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주축이 돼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대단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이든 이제 단발적인 거는 이제 사람들을 알거나 이제 깊이 알거나 이렇게 하는 데는 좀 큰 도움은 안 되지만 얼굴 안면을 틀고 이제 지나다니면서 인사를 할 수 있는 정도고요. 그다음 우쿨렐레 같은 경우는 뭐 몇 년씩 하다 보니까 길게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행사도 많이 하다 보니 개인적으로도 많은 친분이 있어졌고 지금도 뭐 갑자기 뭐 애 준비물이 <laughs> 갑자기 필요하다든가 집에 솔직히 계란 하나가 없더라도 이제 부담 없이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지 않았나. 또 뭐 이제 이웃사촌처럼 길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적인 모임도 향후에 같이 갖게 되고 이웃사촌처럼 진짜 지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학습 동아리라는 것은 뭐 정기적으로 만나서 학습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 거지만 그것이 삶으로 또 연결되고 관통하기 때문에 소위 최근에 있었던 멤버들 중에 2명 정도가 마음 아픈 또 형제라든가 가족 상을 당해서 기꺼이 가서 문상하고 위로하고 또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눴던 그런 경험들, 그리고 뭐 사소하게는 안 쓰는 물건을 서로 나눠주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서로가 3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구나, 함께 아픔도 또 기쁨도 또 괴로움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되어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어려운 일, 또 일을 또 도움을 요청하고 함께 아픔을 나눌 일들이 있을 때 기꺼이 뭐 시간 가리지 않고 뛰어가서 함께 그런 그 정서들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충분히 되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것이 역시 마을에 함께 살고 마을의 사업들과 공동체를 이루는 활동들을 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 기꺼이 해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임을 통해서 많이 또 이제 웃고 대화도 많이 서로 나누게 되고 많이 교감하는 부분도 많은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 모임을 통해서 스트레스도 많이 풀고 가는 것 같아요. 노래를 하다 보니까 노래하면서 또 음악을 같이 하니까 다른 분들도 조금 이제 조금 무거운 주제, 조금 무겁고 이런 부분들보다는 좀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같이 느끼고 공유하고 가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을 활동에 사람들이 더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학교에서도 보면 우리 마을 학습에 참여하는 엄마들이 학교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학교 일에도 적극적이고 학교에서 도와달라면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마을 활동이나 마을 학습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지금까지 잘 해오셨으니까 이런 마을 프로그램들이 계속 좀 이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리고 좀 더 아이들, 그러니까 어떤 학습 위주가 아니라 그야말로 이렇게 정서적으로 좋은 마을, 기억에 남는 마을, 이런 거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마을 프로그램이 좀 더 활성이 돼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물론 힘들겠지만 서로 힘든 것을 서로 나눠서 짊어지면 그 부담이 좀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이 좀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을에서 서로 만나고 마을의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는 것은 역시 참 시민을 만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민, 태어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도 시민이겠지만 진정한 시민이 누구인가를 고민하게 하는 현 시대가 아닐까 싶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럴 때 우리가 좀 더 민주주의를 고민하고 마을에서 함께 더불어 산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마을의 참된 시민, 마을 민주주의를 고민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나무가 숲속에 서듯이 변화는 숲을 이룸으로써 완성된다. 개인 역시 마찬가지다. 사람들의 관계 속에 설 때 비로소 개인이 완성된다. 나무 한 그루에서 시작했던 작은 모임이 이제는 큰 숲을 이루려고 한다. 여럿이 함께 숲으로 가다 보면 지금은 꿈이지만 언젠간 현실이 될 수 있다. 이웃 간의 관계와 우리의 삶의 질이 보다 높아질 내일이 기대된다.